경복궁 흠경각에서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찾아봅니다. 궁궐 안을 걷다 보면 웅장한 건물들 사이로 조금은 수줍은 듯한 공간이 나타납니다. 바로 흠경각입니다. 처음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. 여기가 뭐 하는 곳이지? 하지만 알고 보면 이곳은 조선에서 가장 바쁘면서도 가장 즐거웠던 공간이었습니다. 흠경각에는 하늘을 관측하는 기구들이 있었고 시간을 알려주는 장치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별을 보고 물의 흐름을 보고 해와 달을 계산하던 사람들. 그 모습은 마치 하늘을 좋아하던 사람들이 모여 하루 종일 실험하고 관찰하고 고개를 들어 웃던 연구실 같았습니다. 정확한 시간을 맞추기 위해 물 한 방울의 속도를 고민하고 별 하나의 위치에 설레며 기록하던 순간들. 그 일은 의무였지만 분명 즐거움이기도 했습니다. 흠경각의 즐거움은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. 조용하지만 깊었고 느리지만 확실했습니다. 오늘 우리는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즐거움을 찾습니다. 하지만 흠경각에서는 시간 그 자체를 바라보는 것이 즐거움이었습니다. 하늘이 오늘은 어제와 어떻게 다른지, 별이 조금 옮겨간 이유는 무엇인지, 그 궁금함이 하루를 채우는 기쁨이었습니다. 경복궁을 걷다 흠경각 앞에 서게 된다면 잠시 걸음을 늦춰보세요. 그리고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세요. 어쩌면 그 순간 육백 년 전 이곳에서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작은 즐거움을 발견하던 사람들과 같은 시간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흠경각, 조선의 과학이 숨쉬던 곳이자 호기심과 즐거움이 조용히 흐르던 공간입니다.